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이 보내주신 이 데이터 웨어하우스 아키텍처 그림 있잖아요. 이걸 보면서 좀 심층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네, 이게 언뜻 보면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데이터가 대체 어디서 와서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이 그림 자체가 마치 데이터의 여정을 보여주는 지도 같죠. 자, 그럼 그림 왼쪽부터 한번 따라가 볼까요? 모든 데이터 여정의 시작점, 바로 데이터 소스, data sources 부분이에요. ERP나 CRM 같은 회사 내부 시스템도 있고 웹사이트 로그나 뭐 엑셀 파일 같은 외부 데이터까지 정말 다양하네요. 여기가 출발선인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림에 표현된 것처럼 소스들이 정말 다양하죠. 근데 중요한 건 이 원천 데이터들이 제각각 다른 형식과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바로 다음 단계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림에서 소스들 바로 다음에 보이는 적재 영역, staging area라고 표시된 부분인데요.
아, 데이터 웨어하우스로 바로 가는 게 아니군요. 이 적재 영역은 왜 따로 필요한 건가요? 그냥 바로 중앙 저장소로 넣으면 더 간단하지 않을까요?
아, 네, 좋은 질문이세요. 뭐, 이론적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지만 실무적으로는 여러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적재 영역은 뭐랄까 일종의 데이터 준비실 같은 곳이에요. 각기 다른 소스에서 온 데이터를 그대로 웨어하우스에 넣으면 형식도 다르고 오류도 섞여 있어서 나중에 분석하기가 아주 힘들어지거든요. 여기서 이제 데이터 형식을 통일하고 또 오류나 중복 같은 걸 제거하고 필요한 형태로 가공하는 그 ETL이라고 하죠. Extract, Transform, Load. 그 작업이 집중적으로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원본 시스템에 직접 부하를 주지 않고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운영 시스템 성능에 영향을 덜 주게 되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약간 데이터 공장의 전처리 라인 같은 거네요. 원재료를 받아서 바로 제품 만드는 게 아니라 일단 씻고 다듬고 분류하는 과정이 필요한 것처럼요. 아마 당신도 실무에서 막 뒤죽박죽인 데이터 때문에 골치 아팠던 경험 있으실 거예요. 이 적재 영역이 바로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 첫 관문인 셈이네요. 자, 그럼 이 준비 단계를 거친 데이터는 어디로 가는 건가요? 그림 중앙에 아주 크게 자리 잡은 데이터 웨어하우스로 가는 거겠죠.
네, 맞아요. 데이터 웨어하우스는 조직의 모든 정제된 데이터를 통합해서 저장하고 관리하는 핵심적인 중앙 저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림에서도 가장 중심에 있죠. 여기에는 이제 분석의 기초가 되는 상세 데이터뿐만 아니라 자주 사용하는 요약 데이터, 그리고 이 데이터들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설명서 같은 거, 메타데이터라고 하죠. 그것까지 다 체계적으로 관리됩니다.
메타데이터는 뭐 데이터의 출처라든지 의미, 형식 같은 걸 담고 있어서 데이터의 족보나 사용 설명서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단순히 그냥 모아두는 걸 넘어서 통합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하게 들리네요. 서로 다른 부서나 시스템에서 나온 데이터를 한 곳에서 그것도 일관된 기준으로 볼 수 있다는 거니까요.
바로 그 점이 데이터 웨어하우스의 가장 큰 가치라고 할 수 있어요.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방대한 이력 데이터를 그게 정형 데이터든 비정형 데이터든 한 곳에 모아둠으로써 조직 전체를 아우르는 분석과 좀 더 깊이 있는 의사결정이 가능해지는 거죠. 이걸 좀 더 큰 그림에서 보면 결국 데이터 기반 경영을 위한 필수 인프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뭐 이 통합 과정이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데이터 표준화라던가 품질 관리, 그리고 시스템 간의 어떤 의미를 맞추는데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이게 제대로 안 되면 웨어하우스가 아니라 데이터 쓰레기장이 될 수도 있거든요.
<laughs> 데이터 쓰레기장이요. 와닿는 비유네요. 그럼 웨어하우스가 이렇게 큰 중앙도서관이라면 그림에서 그 옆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데이터 마트는 뭔가요? 특정 주제 코너처럼 보이는데요.
네, 정확히 보셨어요. 데이터 마트는 웨어하우스의 데이터 중에서 특정 부서나 예를 들면 영업, 마케팅, 재무 같은 특정 업무 주제에 필요한 부분만 따로 모아놓은 좀 더 작고 목적 지향적인 데이터 저장소예요. 중앙도서관에서 특정 분야 전문 서가를 따로 만드는 것과 아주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근데 이미 웨어하우스에 데이터가 다 통합되어 있는데 왜 굳이 또 나눠서 마트를 만드는 걸까요? 좀 번거로워 보이기도 하는데요.
아, 이것도 중요한 질문인데요. 모든 사용자가 그 거대한 웨어하우스 전체를 다 뒤질 필요는 없기 때문이에요. 각 부서나 팀은 주로 자신들의 업무와 관련된 데이터에 관심이 많잖아요. 데이터 마트는 이렇게 특정 사용자 그룹이 필요한 데이터에 더 빠르고 또 쉽게 접근해서 분석할 수 있도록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마케팅팀은 캠페인 성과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 마트를, 재무팀은 손익 분석에 필요한 데이터 마트를 주로 활용하게 되는 뭐 그런 식입니다. 맞춤형 데이터 세트를 제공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사용자 편의성을 높이는 거군요. 데이터 접근성을 좋게 만드는 거네요. 하지만 데이터 마트가 너무 많아지면 관리가 복잡해진다거나 혹시 부서 간의 데이터 정의가 달라지는 그런 문제는 없을까요?
물론 그런 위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마트를 설계하고 관리할 때는 이 웨어하우스와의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잘못하면 오히려 데이터가 다시 분리되는 그 데이터 사일로 현상이 다시 생겨날 수도 있거든요. 장단점이 있는 거죠.
네, 그렇군요. 자, 드디어 그림의 가장 오른쪽 이 긴 데이터 여정의 최종 목적지에 도착했네요. 바로 사용자 users 단계예요.
결국 이 모든 복잡한 과정은 당신과 같은 비즈니스 사용자들이 데이터를 잘 활용하기 위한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분석가나 데이터 과학자 혹은 현업 부서의 담당자들이 웨어하우스나 데이터 마트에 있는 데이터를 이용해서 보고서를 만들고 또 비즈니스 현황을 분석하고 더 나아가서는 숨겨진 패턴을 찾거나 미래를 예측하는 데이터 마이닝 같은 작업을 수행하죠. 바로 이 단계에서 데이터는 비로소 정보와 지식 그리고 실제적인 비즈니스 가치로 전환되는 겁니다.
네. 그럼 오늘 쭉 살펴본 내용을 정리해보면 당신이 보내주신 이 그림은 다양한 소스에서 나온 원시 데이터가 적재 영역에서 깨끗하게 준비되고 데이터 웨어하우스라는 중앙 저장소에 통합된 후 필요에 따라 데이터 마트로 나뉘어서 최종 사용자들이 분석이나 리포팅 등에 활용하는 이 전체 과정을 아주 잘 보여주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보통 대규모 조직에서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활용하기 위한 일종의 표준적인 청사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물론 조직의 규모나 필요에 따라서 구성 요소나 그 복잡성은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 설명을 들으시면서 아마 당신의 조직은 데이터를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 혹은 이 그림과 비교했을 때 어떤 점이 비슷하고 또 다른지 생각해 보셨을 것 같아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도 있겠네요. 요즘 클라우드 기술이나 실시간 데이터 처리 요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잖아요. 이런 환경에서 이 전통적인 데이터 웨어하우스 아키텍처는 또 어떻게 진화하고 있을까요? 혹은 반대로 이제 막 데이터를 활용하려는 좀 작은 규모의 조직이라면 이 모든 복잡한 구조를 다 갖추지 않고도 어떻게 데이터의 가치를 효과적으로 뽑아낼 수 있을지 이런 고민들을 한번 이어서 해보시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자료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